U 플러스 파이브지와 함께하는 스마트 홈트 by kakaoVX. 집에서도 트레이너와 함께 운동하는 스마트 홈트. kakaoVX와 U 플러스 파이브지가 만나 똑똑한 홈트 서비스를 시작합니다. multi-view로 여러 각도에서 자세를 정확히 보고 에이아이 홈 트레이너의 코칭도 받을 수 있습니다. 스마트 홈트, 이렇게 다릅니다. 바른 운동 자세를 다양한 각도로 보고 배우세요. 이제 홈트 영상을 삼백육십 도로 돌려보고 네 개 각도로 자세히 보며 에이아이 홈 트레이너의 코칭을 받으며 운동할 수 있습니다. 동작 인식을 통한 자세 교정은 물론 운동 카운트와 같은 보조 기능도 제공합니다. 스마트 홈트, 이렇게 사용하세요. 스마트 홈트 앱으로 운동 계획을 세워보세요. 오늘 어떤 운동을 해야 할지 걱정은 이제 그만! 운동 전문가가 구성한 체계적인 프로그램을 내 스케줄에 맞춰 설정하세요. 플래너에서 내 운동 스케줄을 관리해줍니다. 자, 시작이 반입니다. 스마트 홈트 앱으로 똑똑하게 운동해보세요. 에이아이 코칭으로 더욱 스마트하게 내 모습을 확인하면서 홈트하세요. 운동 완료 후 에이아이 코치 피드백으로 운동 결과를 확인할 수 있어요. 내 활동 기록에서 내가 한 운동을 한눈에. 티비와 연결하여 큰 화면으로 운동해보세요. 스마트 홈트 서비스는 스마트폰만으로도 사용이 가능하지만 티비와 연결하시면 더 크게, 더 쉽게 트레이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일상을 바꿉니다. 스마트 홈트 by kakaoVX.